부산시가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인 아이비엠과 손을 잡고 안전도시 부산을 만듭니다. 아이비엠만의 최첨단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재난안전체계가 부산에 구축될 전망입니다. 부산시가 해외로 직접 나가기 힘든 지역기업을 위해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를 열었습니다. 총 칠 개국 서른아홉 개사의 해외 바이어와 부산 중소기업 백육십구 개사가 만남을 가졌습니다. 부산 시내버스 준공영제 십 주년을 맞아 시민과 소통 행사를 진행합니다. 에스엔에스 응모를 통해 선정된 한 명에게는 최대 일 년치 버스 요금을 교통카드에 충전해주는 이벤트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이혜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부산시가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인 아이비엠과 손을 잡고 안전도시 부산을 만듭니다. 공공안전 분야의 아이비엠만의 최첨단 기술을 활용해 한 차원 높은 안전체계를 만드는 겁니다. 태풍, 집중호우, 지진 등 각종 재난재해를 예측 분석할 수 있는 스마트 안전체계가 구축될 전망입니다.
부산시와 한국 아이비엠이 스마트 시티 챌린지 부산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스마트 시티 챌린지는 아이비엠사가 무료로 제공하는 사회공헌 프로그램으로 아이비엠의 기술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전 세계 도시가 직면한 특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 백삼십여 개 도시에서 진행됐으며 효과 또한 검증됐습니다. 부산시가 아이비엠과 함께 해결할 주요 과제는 각종 재난재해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스마트 안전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부산시는 과제 해결을 위해 아이비엠으로부터 오십만 달러 상당의 공공안전 분야 컨설팅을 무료로 받습니다.
I B M brings talent from across the globe, our top-notch resources, our global reach, our intellectual capital to help the cities, and we're so proud to be here to help Busan.
부산시의 스마트 안전체계 구축을 돕기 위해 아이비엠은 관련 분야 전문가를 지원합니다. 인지 컴퓨팅, 재난 대응, 데이터 분석과 전략 수립, 에너지, 모바일, 사물 인터넷 등의 전문가입니다. 컨설팅은 삼 주 동안 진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비엠의 기업용 인지 솔루션, 아이비엠 계열 웨더 컴퍼니의 세계 최대 규모 기상 데이터 세트 등 첨단 장비와 소프트웨어를 활용합니다.
이들은 부산시의 재난재해와 관련한 포괄적인 데이터를 종합 분석해 컨설팅을 진행하고 최종 권고안을 발표합니다. 최종 보고회는 이달 구일 시청 회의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부산시는 컨설팅 결과를 토대로 태풍, 집중호우, 지진 등 각종 재난재해에 좀 더 효과 높게 대응할 수 있는 스마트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부산시가 해외에 직접 나가기 힘든 지역 기업을 위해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상담회를 통해 총 칠 개국 서른아홉 개사의 해외 바이어와 부산 중소기업 백육십구 개사가 만남을 가졌는데요. 부산 기업의 해외 진출 교두보가 되고 있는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의 열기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부산시와 부산경제진흥원이 해외 바이어와 지역기업과의 만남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조선해양, 기계, 화장품 등 지역 전략사업의 해외 시장 개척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번 상담회에는 미주 지역은 물론 중국, 베트남, 일본 등 칠 개국 서른아홉 개사의 해외 바이어를 초청했습니다.
Busan uh, was a great um, basically show for us, and uh, we had the opportunity to know all the Korean company and get to know uh, all the industry here and what are the opportunities and how we can promote this business globally uh, and bring uh, more businesses to this country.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가 가장 큰 힘이 되는 건 지역기업입니다. 이번 상담회는 조선해양, 기계, 화장품 등 지역 전략산업 중심의 유망 중소기업 백육십구 개사가 참여해 삼백여 건의 수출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실제 계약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많아 지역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을 위한 든든한 교두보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외국 고객들을 만나는 기회가 별로 없는데 이런 행사를 진행함으로써 저희 이제 해외 수출도 하고 이제 판로를 개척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해외 바이어와 참가 기업의 상담 지원뿐 아니라 서병수 시장이 해외 바이어를 대상으로 부산 기업을 홍보하고 부산의 관광 인프라를 소개하는 시간도 마련했습니다. 수출 상담회를 통해 지역 기업 홍보는 물론 부산 지역 관광 상품도 알리겠다는 취지입니다. 한편 지난 구월 부산 수출은 십오억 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점 사 퍼센트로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국 수출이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과 비교해봐도 큰 성과입니다. 부산 시내버스 준공영제 도입 십 주년을 기념해 승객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버스를 운영하는가 하면 캐릭터 버스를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추첨을 통해 최대 일 년치 버스 요금을 교통카드에 충전해주는 이벤트도 벌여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태종대에서 당감동까지를 운행하는 팔십팔 번 시내버스가 오늘은 특별한 모습으로 변신했습니다. 이비에스 방영 프로그램 스페이스 정글의 주인공 카오버스가 된 겁니다. 부산 시민공원에서는 카오버스와 함께하는 해피 버스데이 출정식도 열렸습니다.
Happy birthday 뭐 생일 축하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항상 발음 조금 문제가 됐어요.
해피 버스데이는 부산 시내버스 준공영제 도입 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된 승객들을 위한 행사입니다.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세대의 승객들을 위해 다채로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부산 시민공원 일대의 카오버스를 전시하고 추억의 버스 안내양이 부산버스의 역사와 에피소드를 소개하는 자리도 마련했습니다. 또 방송인 로버트 할리 씨가 부산 시내버스 명예 홍보기사로 임명돼 시내버스를 타고 부산 시민들을 만나는 이벤트도 진행했습니다.
저렴하지예. 그리고 진짜 안 가는 데가 없어요. 안 가는 데 없고 예. 앞으로 관광객들도 이거 타고 시내 구경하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런 역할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캐릭터 버스인 카오버스는 오는 십 일까지 운행합니다. 부산 시내 삼십삼 번, 오십사 번, 팔십팔 번 노선에 각 한 대씩 적용돼 총 세 대가 운행됩니다. 버스를 타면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시내버스와 관련된 서민 생활의 에피소드와 더불어 회수권, 토큰부터 교통카드에 이르기까지 승차권의 변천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스 되게 인테리어를 이렇게 바꿔놓으니까는 되게 애들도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 그리고 분위기도 좀 새로운 것 같고 옛날 분위기도 나는 것 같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들이 너무 좋아해서 기쁘고요. 이런 버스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승객과의 소통을 위한 이벤트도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이벤트 응모를 통해 선정된 한 분에게 일 년치 버스 요금을 교통카드에 충전해 드립니다. 응모 방법은 운행 중이거나 전시 중인 캐릭터 버스, 카오버스를 촬영한 뒤 개인 에스엔에스 및 블로그에 올리고 지정된 태그를 달면 자동 응모됩니다. 시정 단신입니다. 이천십칠 글로벌 취업박람회가 이달 육 일 벡스코에서 개최됩니다. 올 글로벌 취업 박람회에는 해외 구인처 약 백 개사와 국내 청년 구직자 약 삼천 명이 참여합니다. 현장 채용 상담회는 물론 해외 주요 기업의 인사 담당자의 취업 설명회 시간이 준비돼 있습니다. 서부산 지역과 원도심 연결 교통망 확대를 위해 제이 대티터널 건설이 추진됩니다. 주요 개선 방안으로는 괴정동 교차로와 충무동 사거리를 연결하는 이 점 오 킬로미터 길이의 새로운 터널을 건설해 교통량을 분산하는 방안과 함께 기존의 대티터널과 나란하게 일 점 이 킬로미터 길이의 터널을 신설하는 방안입니다. 다이내믹 부산 뉴스는 부산광역시 인터넷 방송 바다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